안녕하십니까. HEB방송 뉴스 포커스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어, 그저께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 의회에서 연설한 내용을 좀 요약해서 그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이천이십오 년 삼월 오일 현지 시간 의회에서 연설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연설은 그의 두 번째 임기 첫 의회 연설로 약 한 시간 사십 분 동안 진행되었으며 역대 대통령 연설 중 가장 긴 연설로 기록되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지난 사십삼 일 동안 이루어진 정책 변화의 앞으로의 방향성에 대한 강조와 또 강한 자신감을 보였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연설에서 핵심적으로 다뤄진 주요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그 중에서 특히 한국 관련 핵심 네 가지를 먼저 이야기를 하고 어, 전체적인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관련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한국의 입장에서는 그 네 가지 내용 중에서 한국 관련은 무역과 관세, 무역과 관세에 있어서는 한국의 미국 제품에 대한 높은 관세를 비판하며 보복 관세를 지금 시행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에너지 협력입니다. 에너지 협력은 한국이 미국 알래스카 천연가스 파이프라인 프로젝트의 주요 투자국으로 참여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셋째는 반도체 산업에서 티에스엠씨의 대규모 미국 투자 발표가 삼성전자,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추가 미국 투자 압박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넷째는 군사 및 방위입니다. 미국의 신형 미사일 방어 시스템 개발 계획이 한반도 방위 전략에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어, 그 외에 나머지는 미국 전반적인 내용에 대한 연설을 한번 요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경제 회복 및 정책 변화입니다. 어, 트럼프 대통령은 미국의 황금 시대가 시작되었다고 선언하며 취임 이후 백 개의 행정명령을 서명하고 각종 규제를 철폐하여 경제를 활성화했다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소기업 낙관지수가 사상 최고치에 기록했으며 모든 노동자 기업 제조업체를 대상으로 대규모 감세 정책을 추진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두 번째는 에너지 및 인프라입니다. 국가 에너지 비상사태를 선포하고 석유 및 천연가스 생산 확대, 파이프라인 프로젝트 재개, 핵심 광물 채굴 확대를 발표했습니다. 또한 알래스카 천연가스 파이프라인 프로젝트에 한국과 일본이 주요 투자국으로 참여한다고 언급했습니다. 셋째는 무역 및 관세입니다. 상호주의 관세 정책을 도입하여 미국 제품에 높은 관세를 부과하는 국가에 동일한 수준의 관세를 적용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한국이 미국 제품에 부과하는 관세가 미국이 한국 제품에 부과하는 관세보다 네 배 높다고 지적하며 사월 이일부터 관세 조치를 시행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넷째는 이민 및 국경 보안입니다. 불법 이민에 대한 강경책을 강조하며 미국 역사상 최대 규모의 불법 이민자 추방 작전을 시행 중이라고 발표했습니다. 또한 멕시코 마약 카르텔과 베네수엘라의 범죄 조직을 외국 테러 조직으로 지정했다고 밝혔습니다. 다섯 번째는 정부 개혁 및 회계 감사입니다. 정부 효율성부를 신설하고 일론 머스크를 책임자로 임명하여 불필요한 정부 지출을 줄이겠다고 발표했습니다. 또한 사회보장연금 부정수급을 적발하여 사망자에게 지급된 수십억 달러를 회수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군사 및 국방에서는 미국 해군 및 조선산업을 재건하고 군사예산을 증액할 것이며 골든돔, 즉 미사일 방어 시스템을 개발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이스라엘의 방공 시스템을 참고한 것으로 한국의 미사일 방어 체계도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크다는 것입니다. 일곱 번째는 범죄 및 법 집행 강화입니다. 경찰관 살해범에게 사형을 의무화하는 행정명령을 발표하고 반복 범죄자에 대한 처벌을 강화하는 법안을 요구했습니다. 또한 민주당이 운영하는 도시에서 범죄율이 급증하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여덟 번째는 문화 및 사회정책입니다. 영어를 미국의 공식 언어로 지정, 디이아이, 즉 다양성, 형평성, 표현 정책 폐지, 여성 스포츠에서 트랜스젠더 선수 출전을 금지하는 행정명령을 발표했습니다. 또한 공립학교에서 비판적 인종이론 교육을 금지했습니다. 아홉 번째는 외교정책 및 국제안보, 파나마 운하를 미국이 다시 관리할 것이라고 발표하고 멕시코 카르텔을 테러 조직으로 지정하는 등 강경한 외교정책을 발표했습니다. 또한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을 종식시키기 위해 평화협상을 추진하겠다고 젤렌스키 대통령이 협상 의사를 담은 서한을 보냈다고 공개했습니다.
열 번째는 기술 및 혁신입니다. 애플 오천억 달러, 오픈 에이아이, 오픈 에이아이는 오라클 오천억 달러, 대만 티에스엠씨 천육백오십억 달러 규모의 미국 투자 유치를 발표했습니다. 이는 삼성전자, 에스케이 하이닉스 등 한국 반도체 기업에도 미국 내 투자 확대를 압박하는 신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열한 번째는 자동차 산업 및 일자리 창출입니다. 미국에서 제조된 자동차에 세금 혜택을 제공하고 해외에서 생산된 자동차에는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현대차와 기아차 등 미국 내 생산시설을 운영하는 한국 자동차 업체에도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봅니다. 열두 번째는 인질 및 억류자 석방입니다. 러시아에 억류된 미국인 마크 포겔 석방을 성사시켰으며 가자지구에서 미국인 인질들을 구출하기 위한 협상을 진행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열세 번째는 선거 승리 및 정치적 방향에 대해서는 대선에서 모든 경합주를 승리하며 선거인단 삼백이십 표를 확보했다고 주장하며 이번 승리가 강력한 개혁을 요구하는 국민의 명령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마무리 연설에서는 미국의 경제적 부활, 국방 강화, 문화보전, 혁신 가속화를 통해 세계 최강 국가를 만들겠다는 포부를 강조하며 연설을 마무리했습니다. 이상은 트럼프 대통령의 의회 연설 주요 내용을 요약해서 어, 부분적으로 분석하고 또 한국 관련 핵심 내용을 어, 살펴봤는데요. 특히 한국 관련은 무역 및 관세 부분, 에너지 협력 부분, 또 반도체 산업 부분, 군사 및 방위 부분, 이 네 가지가 굉장히 크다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무역 및 관세 부분에서는 그 사 퍼센트의 그 관세를 또 이야기한 부분이 있고, 또 에너지 협력 부분은 알래스카에 한국이 주요 투자국으로 참석해 주기를 바라는 것, 천연가스 부분. 또 셋째는 반도체 산업에서 티에스엠씨 대규모 미국 투자 발표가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추가 미국 투자 압박으로 된다는 그런 내용. 또 군사 방위는 미국의 신형 미사일 방어 시스템 개발 계획이 한반도 방위 전략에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있다는 이런 네 가지 내용을 한국 관련 핵심 내용으로 어, 보았습니다. 이상은 HEB방송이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